아이고 롯데야, 네, 이백사십사 회 인사드립니다. 아이고 롯데야의 우피입니다. 오늘은 짧게 한 가지 소식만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타이틀을 이렇게 달아봤습니다. 난 이제 더 이상 소년이 아니에요. 한동희 탈망주 탈유망주 선언이라고 붙여봤는데, 어, 한동희 선수가 이제 명실상부 그 주전 이제 삼 년차에 들어가게 되고, 어, 데뷔도 벌써 오 년 차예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니고 팀의 핵심 선수로서 중앙, 중심 선수로서 이제 역할을 해줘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본인도 그거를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우선 기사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막내, 사실은 뭐 아기 뭐 이런 이미지가 너무 강한데 워낙 어려 보여가지고 동글동글하고, 근데 이제는 팀의 핵심 선수가 돼줘야 되는 나이가 되었어요. 그리고, 어, 사실은 저도 기사를 보면서 느낀 게 일단 뭐 이 년 연속 십칠 홈런 그렇고 점점 이제 더블유에이아이도 삼을 넘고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데, 이제 리틀 이대호가 아니고, 어, 그냥 한동희가 돼야 되는 시간이, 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입단을 했는데, 어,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자신의 뭐 좀 끌어주던 선배들이나 그렇게 다 팀을 떠나고 이제 본인이 선배로서 역할을 해줘야 되는 시기도, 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동희 선수 본인도, 어, 이제 나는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경기를 적게 나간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팀에도 많이 보탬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 지난 이 년 동안 한동희 선수가 네 번째로 많은 경기에 출장을 했어요. 이백육십사 경기에 출장을 했고, 그 위에 선수들은 전준우 이백팔, 이백팔십칠 경기, 손아섭 이백팔십 경기, 딕슨 마차도 이백칠십팔 경기 이렇게 나왔었고, 한동희 선수가 네 번째로 많고요. 이대호, 정훈, 안치홍 선수보다 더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확실한 주전 선수, 타선의 리더 역할을 해줘야 되는 시기가 되었어요. 왜냐면 앞에 얘기했던 그 더 많은 경기를 출장한 선수들 중에서 전준우 선수만 남은 상태고 이대호 선수 올해 마지막이고, 그러면 결국 자기보다 선배인 타자가 사실상 팀에서 지금 전준우, 정훈, 안치홍 선수밖에 안 남는 상황이에요. 당장 내년이 되면은. 그래서, 어, 팀의 그 중심 선수로서 역할을 해줘야 되고, 아마 사직구장에도 이제 그 대형 걸개가 걸려 있잖아요. 거기도 손아섭 선수 자리에 이제 한동희 선수가 자리를 차지하게 될 거예요. 아무튼 핵심 선수가 돼줘야 되는데, 어, 한동희 선수는 여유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면서 경기 상황에 맞게끔 플레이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고 말을 했고요. 어, 이 년 동안 가능성 보여줬지만 사실 기복이 좀 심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이 아쉬운 거를 본인도 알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는 중반에 너무 안 좋았다, 욕심을 많이 냈고 슬럼프에 빠졌을 때 생각이 너무 빠졌던 것 같다면서, 그리고 또 그 기간에 항상 운이 안 좋았던 것 같다, 잡힌 타구들을 너무 생각해서 안 좋은 흐름으로 빠져들었다, 그래서 슬럼프가 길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그 데이터를 한번 볼 텐데요. 어, 데이터를 보면은 요것이 네, 어, 데이터를 보니까 그 일단은 작년, 작년 시즌에 이제 월별 기록을 저희가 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월별을 보면은 뭐 요렇게 있는데 어, 보면은 퐁당퐁당이 되게 심했어요. 오월, 사월은 좋게 출발을 했다가 오월에 부진했다가 유월에 다시 반등했다가 칠, 팔월에 부진했다가 이제 구월, 시월에 다시 반등이 성공하면서 지금의 성적을 만들었는데, 사실 이렇게 기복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는 특히 칠, 팔월 부진은 사실 체력 문제라고 봐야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문제를 뭐 보완을 해야 되는 건 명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천이십일 년만 그런 게 아니고 이천이십 년도 약간 비슷했던 기억인데, 네. 이천이십 년이 오월에 나쁘지 그냥 보통, 유월 부진, 그 다음에 칠, 팔, 구, 십 이때는 오히려 더 유지가 됐네요. 음, 근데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부진이 퐁당퐁당이 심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메꿔야 되고, 사실 구월, 시월의 모습만 보면서 아, 이제 한동희 선수가 확실히 좀 감을 잡았구나 이런 느낌도 많이 받았어가지고, 사실 우리가 기대하는 거는 구월, 시월에 보여준 모습을 한 시즌 내내 보여주는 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말해주면은 어, 충분히 사실 한동희 선수한테 하는 기대는 그저 그냥 괜찮은 타자가 아니고 삼 할 삼십 홈런 백사 점입니다. 저는 기대하는 수치가. 예. 그 정도의 능력이 있는 선수라고 충분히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렇게 해줘야만 우리 팀이, 어, 앞으로 성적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어, 살펴보면은, 어, 그래서 그 중반에 너무 안 좋았기도 하고, 그리고 구장이 커지는 문제가 있는데, 사실 한동희 선수한테는 물론 좀 불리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구장이 커진다고 해서 부담은 전혀 없고 잘 맞은 타구는 어차피 넘어간다면서 홈런 숫자가 줄어든다는 생각은 안 하고 있다. 이루타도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고, 야구장이 크면 더 잘 맞는 느낌이다. 가까우면 힘이 들어가는 것 같다. 구장이 커져도 정확하게만, 정확하게 치기만 하면은 좋은 타구들이 나올 것이다 라면서 뭐 그렇게 개의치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한동희 선수가 워낙 비거리도 많이 나오는 선수기도 하고 힘 자체는 뭐 알아주는 선수인데다가 또 밀어쳐서 넘기는 것도 많고, 제 기억으로는 잠실구장에서도 제법 많이 넘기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서 사실 구장이 커진다고 해서 한동희 선수의 홈런이 줄어들 거란 생각은 안 하는데, 사실 구장이 삼 미터 거리가 늘어난 것보다 걱정되는 건 담장 높이가 높아진 거, 이게 조금 걸려요. 왜냐면 한동희 선수 홈런이 대부분이 그 약간 라인 드라이브성 홈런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발사 각도가 높기보다는 되게 쭉쭉 뻗어나가가지고 넘어간 홈런이 많아서 그 담장에 걸리는 타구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는데, 사실은 타격 메커니즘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서 발사 각도만 조금 올리면 훨씬 더 좋은 타자가 될 수 있을 거다. 그러니까 홈런 개수도 훨씬 더 많이 나올 것 같고, 뭐 비거리 문제는 전혀 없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뭐 크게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비적인 측면도 일단 마차도 선수가 떠나면서 본인이 삼 루에서 역할을 훨씬 더 많이 해줘야 되게 됐는데, 이에 대해서 이 년 동안 마차도가 엄청 잘해줘가지고 나도 여유있게 플레이를 했다고 인정을 했는데, 그리고 삼 유간에서 마차도가 했던 것처럼 팀을 이끌어야 한다고 자신의 역할을 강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문교원 코치님도 마차도가 없기 때문에 네가 수비를 이끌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셨다라면서 유격수에 어떤 선수가 들어설지는 잘 모르지만 제가 더 경기에 많이 나갔고 경험했기 때문에 소통과 범위 등을 먼저 챙겨야 한다고 힘주어 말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삼루수로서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시험대에 접어들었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마차도 선수가 사실상 그 본인의 수비 역, 뭐, 자, 본인의 수비 역할까지 거들어줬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수비를 했다면 이제는 뭐 김민수 선수든 배성근 선수든 한, 한동희 선수가 선배로서 그리고 더 많은 경기를 출장한 주전 선수로서 오히려 그 선수들의 수비를 거들어줘야 되는 입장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 한동희 선수가 항상 이 마음이 너무 여리고 착한 성격 때문에 조금 그것이 성장에 좀 그 저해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얘기도 많았는데, 이제는 한동희 선수도 적은 나이가 아니고요. 그리고 팀의 주전 선수로서 그런 뭐랄까 부담이나 압박을 이겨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 문교원 코치의 네가 수비 이끌어야 한다는 얘기에 대해서 너무 부담을 준 게 아니냐는 그 얘기도 커뮤니티에 좀 있었는데, 저는 이 정도의 부담을 이겨내지 못한다면 한동희 선수가 어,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팀의 핵심 선수가 아니고 그저 그런 선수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한동희 선수는 가지고 있는 실력이 그저 그런 선수에 그칠 수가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본인의 역할을 잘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아시안 게임도 이제 선발이 되는 목표가 있고 뭐 이십 홈런 이런 목표도 있지만 다른 것보다 이제 포스트 시즌에 대한 마음이 크다고 하는데, 뭐 절친한 강백호 선수도 그렇고요. 아니면 케이티로 건너갔던 뭐 다양한 선수들, 뭐 신본기, 박시영, 김준태, 오윤석 선수 같은 이런 절친한 사람들이 이제 우승하는 걸 보고 더욱더 이런 포스트시즌 우승에 대한 욕심이 더 커졌다고 하는데, 포스트 시즌에 가는 게 첫 번째 목표고 입단하고 사 년 동안 가지 못한 무대를 가고 싶다면서 또 백호를 보면서 우승에 대한 생각도 많이 들었고 롯데 시절 룸메이트였던 봉기 선배나 시영 선배, 준태형, 준석이 형을 보고 우승에 대한 생각이 많이 들었다면서 더 큰 무대를 밟고 싶다고 힘주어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한동희 선수가 저는 개인적으로 음, 가장 애정하는 선수입니다. 우리 팀에서. 왜냐면 이 선수가 일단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가지고 있는 역량도 분명한데다가 한동희 선수가 해주지 못하면 우리 팀은 앞으로 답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반드시 잘 해야만 하고 반드시 잘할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네, 올 시즌 어, 저는 이십 홈런이 아니고 이십오 홈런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대호 선수의 마지막 시즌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정확하게 딱 바통 터치가 돼야지 어, 우리 팀의 중심 타자 자리가 어, 구멍이 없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저는 한동희 선수의 올 시즌 정말 엄청난 활약을 믿어 의심치 않고 뭐 개인적인 소망 겸 그냥 성적 예측으로는 정말 삼 할 이십오 홈런 구십사 점 정도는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 뭐 한 수 더 떠가지고 삼 할 삼십 백 딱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오피에스 영 점 구오 뭐 이 정도 찍어주고 그 정도 해줄 선수라고 좀 믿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얘기를 하면서 오늘 얘기를 좀 마무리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아이고 롯데야의 우피였고요. 오늘은 좀 짧게 인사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Time to win 롯데 자이언츠.